안녕하세요, 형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지윤입니다.
1화에서는 기숙사생을 위한 배달 맛집을 추천해드렸는데요. 이번 2화에서는 자취생들을 위한 꿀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물건입니다. 이게 shoes rack이라고 하는 건데, 자취를 하면 공간 활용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되게 좁고, 그래서 신발도 우리가 많다 보니까 신발을 되게 좁은 공간에 많이 넣어야 되는데, 보통 이만한 공간이 있다고 가정하면 이 shoes rack이 없다면 그냥 신발 하나밖에 넣지 못하는데, 이 두 개의 shoes rack이 있으면 같은 공간 안에 이렇게 세 개의 세 켤레의 신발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실제로 지금 이렇게 활용하고 있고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. 네, 저희가 자취생이니까 이게 가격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. 제가 알기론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790원이고 이건 한 1,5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자취하시는 분들 이거 shoes rack 꼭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다음 꿀템입니다. 지금 제가 집에서 두 가지 종류를 들고 왔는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취는 공간 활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희가 집이 좁기 때문에 그 한정된 공간 안에 많은 물건을 보관하는 게 필요해요. 그래서 이거는 벽 옷걸이, 문 옷걸이라고도 하는데, 이런 식으로 이걸 벽장 문에 걸어주면 옷걸이를 되게 좁은 공간 안에 걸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옷을 걸어둘 공간이 없어서 막 접어서 쌓아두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걸 하나 걸어주면 그렇게 쌓아둘 필요 없이 되게 편리하게 옷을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쿠팡에서 하나당 거의 1,000원 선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. 이것도 자취생이 쓰기 아주 좋은 가성비 꿀 아이템입니다.
이렇게 생긴 게 좋나요? 이렇게 생긴 게 좋나요?
사실 저는 이게 좀 더 많이 걸 수 있긴 한데, 이거를 좀 더 선호하는 이유가 지금 이 제품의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문에 걸어두면 자꾸 이렇게 문을 여닫을 때마다 점점 앞으로 나와요. 그래서 이 앞으로 툭 떨어져가지고 제가 발등에 상처가 난 적이 한 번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되게 딱딱한 철로 된 소재란 말이죠. 떨어지면 부상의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. 대신 이제 이거보단 6개의 홈이 있으니까 더 옷을 많이 보관할 수 있다는 점, 그런 점이 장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이 고리 안쪽 부분에 스티커가 있어요. 이 스티커를 제가 따로 사서 붙여놓은 건데, 이런 식으로 부상을 당하지 않으려면 벽에 걸으실 때 이 안쪽에 스티커를 붙여서 아예 그냥 부착해 놓는 방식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제품은 양말 속옷 보관함인데요.
총 12개의 칸이 나눠져 있어요. 저희가 속옷을 그냥 서랍에 막 보관하면 접어도 다 흐트러지고 그래서 엄청 짜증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런 식으로 양말을 안에 둘둘 말아서 놓으면 하루에 하나씩 뽑아서 쓰기도 굉장히 편하고 공간 활용도 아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집에 이런 제품 사용하시나요?
사람 수가 4명이라서 이렇게 큰 걸 사용하거든요. 네, 그것도 편합니다.
이 양말 속옷 보관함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3,500원에서 3,900원 사이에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저도 자취생이기 때문에 돈을 아껴야 되는 입장으로서 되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을 추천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제품은 보시다시피 일회용품입니다. 사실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하는 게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.
네, 환경이 아파하죠.
근데 집에 혼자 오면 되게 설거지가 굉장히 귀찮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공감하는 자취생들 많을 겁니다. 물론 환경에 좋지 않지만 일회용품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. 배달 같은 거 시키면 이런 젓가락들 오잖아요. 일회용 젓가락이라든지 아니면 배스킨라빈스에서 주는 이런 숟가락 꼭 모아둡니다. 집에서는 이런 일회용품 잘 안 쓰죠.
네, 집에서는 다 설거지로 하죠.
아마 공감하시는 자취생들 많을 겁니다. 저만 환경 파괴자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앞에 말씀드렸던 제품들보다 이게 실용성 갑입니다.
<laughs>
진짜. 그래서 저도 지금 자취 생활을 한 지 한 1년 반 정도 됐거든요. 근데 밥그릇을 사용한 지 지금 몇 달이 지난 것 같아요.
그렇게나 많이요?
사실 좀 환경을 생각해서 일회용품을 줄여야 되는 게 맞는데, 저는 아주 일회용품을 많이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저는 자취생이 아니지만 이 종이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 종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종이컵을 뒤집으시면 여기 홈이 있는데요. 여기에다가 소스를 부어주면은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이런 케첩이라든지 작은 간장류, 머스타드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건 조금 실용적인 제품이라기보다는 좀 감성을 위한, 자취생들의 로망을 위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여럿이 놀다가 혼자 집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왁자지껄하게 재밌게 편집을 하다가 혼자 집에 들어가면 좀 쓸쓸하고 외로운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때 이런 무드등이랑 스피커만 있으면 정말 편안하게 잠에 들 수 있습니다. 제가 여러 가지 무드등을 되게 선물도 받아보고 구매도 많이 해봤는데 지금 제가 쓰는 이 무드등이 정말 기능도 다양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오아 이지탭 램프 미니라는 그런 무드등인데요. 다른 일반 무드등보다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제가 기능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래 이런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빛이 3단으로 조절이 되고요. 보통 이 정도에서 끝나는 무드등이 많은데 이렇게 3단까지 아주 밝게 쓸 수 있다는 거.
정말 밝아요.
네. 그리고
헉!
이렇게 켜놓으면
이게 뭐죠? 아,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? 헉, 더 이쁜 것 같아요. 빨주노초 파남보로 바뀌네요.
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. 네, 저희가 지금까지 자취생들을 위한 꿀템 리뷰를 해봤는데요. 이 shoes rack부터 일회용품, 그리고 이 벽 옷걸이, 양말, 속옷 보관함, 디바이더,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드등이랑 스피커까지 총 리뷰를 해봤습니다. 네, 지금 이 정도 아이템들만 해도 되게 효율적으로 자취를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 한 번씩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바로 이 shoes rack입니다. 이게 정말 정말 좋습니다. 신발장이 되게 좁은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친구들도 오면 신발이 넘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shoes rack을 활용하면 그럴 일이 전혀 없다는 점. 이 중에서 어떤 아이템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? 본인이 만약에 자취를 한다 그럼 어떤 아이템을 가장 먼저 고를 것 같나요?
저는 이 무드등을 고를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인데요. 이게 저의 친구가 되어줄 것 같아서 무드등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리뷰가 자취생 여러분들한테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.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